까치까치 설날은, 아, 설날은요 가족들과 함께해야 또 제맛이잖아요. 그런데 우리 군인 장병 여러분은 열심히 나라를 지키느라 집에도 못 가고 있는데요. 그렇지만 가족이 아니면 어떻습니까? 제가 있잖아요. <laughs> 아, 아, 얘 왜 이러니 돌쇠야.
아, 마님, 네.
아, 떡국 준비는 잘 해왔니?
그렇습니다, 마님. 저만 믿으시고 가시죠, 마님.
마님 돌쇠 크로스! 장병들에게 특별한 명절을 선물하기 위해 시장을 찾은 김남매.
어머니 이렇게 하면 얼마예요?
이거 하면요.
네.
오천 원, 육천 원, 구천 원, 만천 원.
네. 어머니 어떻게 저희가 천 원만 깎아, 이거 저희가 제사를 차례를 지낼 게 아니라요. 우리 군인 장병 여러분들을 위해서.
근데 너무 이문이 없어갖고 이백 원짜리 해줄 테니까.
이, 아, 이백, 아, 이백 원씩입니까?
차례상에 올릴 과일이며 떡까지 발품 팔아가며 시장을 보는데, 와, 많이들 샀네요. 장병들이야 기다려라, 김남매가 간다. 오늘 찾아갈 곳은 민간인의 출입이 통제되는 민통선. 엄격한 신고 절차를 거쳐 최전방 지오피를 향해 달려가는데, 전군에서 가장 험준한 산악지형, 가장 높은 고지에 위치한 칠성부대 지오피. 마침내 도착이요.
상큼한 냄새. 야, 마님, 드디어 우리 최전방의 안전을 사수하는 우리 지오피 부대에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안 들어.
자, 우리 빨리 떡국을 끓여줘야 되니까요.
아, 가요.
빨리, 예, 가시죠.
에.
빨리 저기, 예, 저, 어,
잠깐만, 돌쇠. 야, 네가 마님이야? 뭐야, 누가 돌쇠고 누가 마님이야?
뒤에서 보면 누가 누군지도 몰라.
김남매, 오늘 기대가 커. 잘해. 저기 여보세요. 떡 그만 괴롭히고 써세요.
아우, 이게 왜 이렇게 안 쏠려? 아우, 미치.
아니, 떡이 이렇게 안 썰려.
아, 안 쏠려. 떡이 안 쏠려.
아, 참. 아, 떡이 이렇게 안 썰려.
어?
아, 그렇게 써주면 어떡해요.
아, 예?
그럼 어떡해.
이거 떡은 이렇게 말랑말랑하면 잘 안 썰리기 때문에 냉장고에 넣어서 얼려서 써시면 더 잘 썰려요.
왜?
이그 답답이들.
이야, 최신식이다. 어, 돌쇠야, 너의 힘을 보여줘.
오십 인분이 넘는 떡국을 끓여야 하니 초대형 무쇠솥 준비.
아, 그렇게까지 해.
죄송합니다. 저도.
이야, 크다. 깔끔한 국물을 내기 위해 멸치 전원 입수. 파송송 썰어 넣고 잘 우러난 국물에 떡과 계란까지 넣어주면 오, 제법 떡국 같은데요. 어디 보자, 간이 잘 맞나? 취사병 마지못해 맛을 보는데,
어떤가요?
음, 이게 처음에 물 때는 이렇게 좀 건성건성하는 것 같아서
맛이 어떠세요? 네. 건성건성.
아, 열심히 했는데.
건성건성이라고요.
별로 맛이 없을 것 같았는데 먹어보니까 정말 맛있네요.
네.
그쵸?
그렇죠. 마님과 돌쇠표 떡국입니다. 야, 완성!
김남매가 정신없이 떡국을 끓이고 있는 사이 칠성부대 장병들은 차례상을 준비했다.
조장님들께서도 지금 다 오셔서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으니까 자, 여기서 합동 차례를 지내도록 하자.
설 명절 고향에 못 가는 장병들은 전우들과 합동 차례를 지내는 것이 군 풍습.
장병들은 조상님께 차례를 올리며 가족의 건강과 대한민국의 안전을 기원한다.
아버지 어머니 어, 명절인데 제가 또 이렇게 집에는 못 갔지만 그래도 이렇게 차례 이렇게 지내고 좀 건강하게 감기 안 걸리고 잘 있으니까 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뭐 추운데 감기 좀 조심하시고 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사랑합니다.
드디어 야심차게 준비한 떡국 타임.
잘 먹겠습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정성 듬뿍 담아 떡국을 퍼주는 김남매. 근데 맛이 있을까요? 날이 날인지라 부모님을 대신해 손수 밥을 떠주는 행복아님. 우리 행복아님이 최고예요. 비록 엄마가 끓여주신 떡국은 아니지만 떡국 한 그릇에 명절 기분이 난다.
떡국 먹고 있으니까 누가 제일 생각나세요?
문선이 누나가 가장 생각납니다.
누구요?
손문선 누나가 가장 생각납니다.
혹시 저희 신나군 엠씨 손문선 씨를 말하는 건가요?
예, 맞습니다. 문선 누나 사랑합니다.
문선이 누나 꼭 한번 만나고 싶습니다. 떡국도 먹었겠다. 소화도 시킬 겸.
김남매와 함께하는
설날 민속놀이.
에헤라디야호
야야, 문선이 누나가 보고 있다고.
특등사수, 자기가 사격을 굉장히 잘한다는 분 세 분씩을 먼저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사격이요?
딱 세 분 딱 나오네. 자, 앞으로. 네, 우리 삼 부 앞으로.
눈빛부터 비장한 이들. 근데 무슨 게임이기에?
첫 번째 게임은요.
예, 투호 던지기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특등 사수들을 불러놓고 투호 게임이라니.
쏘세요. 아,
에헤, 양팀 모두 실패. 열띤 응원 속에 다음 선수 시도해보지만 의외로 어렵네요. 아, 아까워요. 전원 실패. 특등 사수 체면이 말이 아니다.
다음 게임은요, 아이큐가 좋으신 분들을 선수로 모셔야 될 것 같아요. 예, 머리를 써야 되거든요.
아이큐요?
각 팀 선수 라인업. 최고의 머리 크기 대 최고 수능 점수의 대결은?
상모 돌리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아, 이게 머리가 좋아야지 하는 거거든요.
예, 그럼요.
시작!
수능 점수 사백사십 점에 빛나는 장병. 머리 잘 써가며 상무 돌리기 팔 회 성공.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깨끗해주세요.
거침없이 상무를 돌리는 전투모 육십 호 장병. 그러면 뭐하나 꽹과리를
제가
뭐 하시는 거예요?
쳐야지.
아, 이거 보시면 어떡해요? 저희 팀 하는 거 못 보셨어?
네, 네,
요거를 해주셔요. 쉬면서. 쟤는 괜히 점프 뛰는 줄 아세요?
시작!
머리가 커서 슬픈 장병. 돌려보지도 못하고 실패.
마지막 게임은 뭐죠?
마지막 게임은요, 태권도를 잘하시는 분들을 좀 섭외해야 될 것 같아요.
아, 태권도를.
예.
무슨 띠야?
저 빨간 띠.
빨간 띠!
아, 어, 빨간색 있어요.
아, 야, 우리 피디, 노 피디님께서 센스가 있으십니다.
예, 예. 어, 아, 저희는 노란 게 왔네요.
네, 야. 야, 한마디 하세요. 한마디 하세요. 한마디 하세요.
열심히 하자.
네, 그거 말고 아까 그거.
에이, 그거 말고 저기 속마음으로 한마디 하세요.
살살해.
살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
어, 죄송합니다.
야, 게임에 선임 후임이 어딨어?
시작!
드디어 제기는 던져졌다. 불꽃 튀는 대결, 제기차기 고수의 영광은 후임에게 돌아가고 승패 어떻든 전우들과 함께한 이 시간, 즐거운 추억으로 가슴에 남는다. 설 명절 가족들과 함께할 수는 없지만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 외로운 싸움을 선택한 이들. 혹독한 추위에도 지독한 고독에도 결코 흔들리지 않는 사나이들의 용기. 대한민국의 안전, 그 중심에 칠성부대 용사들이 있다.